저는 불 지필까요?
장작이 없는데 어때?
장작이요?
아, 저 깨단. 깨단 저거 화력이 아주 좋아.
예. 선생님 이거 아시죠? 연기 살벌해요. 처음에 이제 불 지필 때 하는데.
아, 이거는 여기 안 맞는 것 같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떴.
Por el desierto y su mirada atrás, va paso firme en la huella, no tiene mucho tiempo que perder. Cuando en la noche llega a descansar, por ese arranque y vuelve a caminar.
아니, 그 어떻게 말이라도.
아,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보고 있는데 자기 입으로 쏙 들어가네.
달라고 안 하시니까. 저는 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만.
진미국이라고 해요. 충청도식 김치국인데. 김치를 좀 한참 들기름에 볶는 거예요. 김치볶음밥 할 때처럼.
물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직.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지?
네.
야, 진짜로 이게 성공 확률이 낮으면 내가 그냥 여기서 김치찌개를 하든지 김칫국을 하든지. 그럴 필요 없지?
아, 성공 확률 낮은 일 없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나중에 그 멸치 육수 넣고 마지막에 두부하고 파 조금 넣으면.
자, 어허, 기대가 됩니다.
이래갖고
한 줄을 예.
이거를
아, 감습니까?
감는데 안 떨어지게.
아, 파향이 배는 그런 느낌.
파향하고 이제 돼지 기름하고 섞여가지고 육향하고 파향하고.
아, 오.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아하하.
아, 좋았어. 아. 야, 이거는, 야, 진짜. 아, 이거 길거리에서 이렇게 해서 팔아도 맛있겠는데, 이거.
야,
시원아, 거의 다, 너도 다 된가?
자, 조금만 더 끓으면 돼요.
야, 저거 괜찮네, 비주얼.
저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한번 떠먹어 먹어. 신현준 지금 뭐 저 방송 출연하면서 이런 비주얼 봤나?
아, 저 진짜 호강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 잘 먹겠습니다.
비주얼 봤나?
아, 저 진짜 호강하고 있습니다, 진짜.
말이 필요 없어.
와,
와.
파가 너무 달다.
네.
와,
와,
이게 유명한 이유가 있구나.
이 단맛이 인공적으로 낸 맛이 아니잖아.
네.
예.
와.
그러니까 삼겹살 기름이 진짜 파에 싹 들어가고 파의 단맛이 삼겹살에
네.
맞아, 맞아. 이게 굉장히 간단해요. 그리고 여기 이 두부가 포인트.
이 어른들 다 자셔야 되는 거야. 여기 있는 것도 많아. 로만 보지 마라.
매력 있죠?
난 진짜 이 가출 나와갖고 이렇게 화려한 음식을 먹는다는 게 약간 죄스럽다.
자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캠핑 같아.
그쵸. 아직까지 밥 먹었죠, 그냥.
아, 나는 지금 아까보다는 훨씬 좋아졌어.
예.
훨씬 좋아졌어.